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중간에 북한 특수군이 개입을 해서 이게 민주화 정신이 훼손됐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이 자리에도 많이들 계실 겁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한 것 그 순간부터가 김일성의 작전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되자마자 바로 준비했던 북한 특수군을 열 명씩 스무 명씩 잠수함으로 태백산맥으로 침투를 시켜서 광주에 와서 전라도 전체를, 전라도 해안 전체를 전부 장악을 한 다음에 어린애들, 북한 어린애들, 북한 노인들, 어, 전부 배를 타고 그냥, 어, 자기 안방 들어오듯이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들어온 사람이 북한 특수군 육백 명과 그 다음에 공작요원 육백 명, 개 천이백 명 이상이 들어온 겁니다.
맞아! 맞아!
여기 우리 공수부대 이십삼 명은 광주 사람들하고 싸운 게 아니에요. 북한이, 북한군이 주도한 폭동에 광주에 정신 없는, 개념 없는 분화비들이 동조를 하다가 죽은 사람들이 바로 오일팔 묘지에 모여있는, 묻혀 있는 거예요. 오일팔 묘지에 묻혀 있는 서른세 명은 열 살 전후의 애들이에요. 서른세 명이 광주에서 죽은 사람이 백오십오 명이에요. 백오십오 명 말고 열두 명의 신원 미상의 시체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세월호가 몇 명 죽었습니까? 삼백사 명 죽었습니다. 여기 백오십오 명 죽었어요. 반 죽었어요. 반. 네. 그거를 이런 사건을 가지고 민주화 운동이라고 이 조작을 해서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속여가지고 대한민국 유공자 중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독립유공자 있죠? 독립유공자 중에는 옛날에 독립유공자들은 그럴듯했는데 김대중하고 노무현이가 오면서 독립유공자 명단에 빨갱이들을 대거 집어넣어서 지금은 독립유공자 광복회의 대부분이 빨갱이들이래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 건국을 가장 앞장서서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십 퍼센트 가산점 문제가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언론들은 가짜라고 막 보도를 해요. 언론들이 전부 가짜입니다. 여기는 제가 만든 책과 제가 만든 전단지에는 가짜가 하나도 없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을 더 드릴게요. 여러분들 대한민국 헌법보다 위에 있고 대한민국 대통령보다 더 위에 있는 존재가 뭔지 아십니까? 오일팔이에요. 오일팔 마패만 들면은 대통령도 죽어, 국회의원도 죽어, 판검사도 죽어, 헌법 위에 군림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오일팔 유공자들이 전라도 전체를 오 호 담당제로 바꾼 거예요. 그 사람들이 취직을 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어. 취직을 시켜. 너 이 집, 이 집 우리한테 혜택을 받았으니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 각각 약점이 이런 약점들이 있으니 이거 담당해. 북한에서 통제하는 오 호 담당제가 있다 이 말씀이에요. 서울에 있는 은행도 오일팔 단체에서 전화를 걸어서 누구 남녀를 보내니까 이 사람 취직시켜. 그럼 취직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전라도에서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의 투표가 나오는, 투표율이 나오는 것은 바로 이 오 호 오일팔 단체가 만든 오 호 담당자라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전라도 사람들만 그러냐? 대한민국 민주화 인사라고 한, 것, 한 것들이 다 오 호 담당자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노무현 때, 김대중 때 민주화 인사로 등극한 사람이 얼마냐? 오십오만이에요. 오십오만. 이 사람들이 전부 오 호 담당자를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오늘날처럼 빨갛게 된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